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8절에서 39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싸움은 여호와께 속해 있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주의 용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3장 10절입니다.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사무엘서를 마무리하는 다섯 번째 기록은 다윗의 용사들의 목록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특징짓는 것 가운데 하나가 전쟁입니다. 그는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 건축이 허락되지 않을 만큼 많은 전쟁을 했습니다. 사무엘서를 마무리하는 결론에서 다윗의 용사들을 소개한 것은 다윗이 그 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그의 업적이 아니라 형제들과 협력한 일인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다윗의 용사들 가운데 첫 번째 그룹은 3명의 용사입니다. 이들은 다른 30인의 용사들과 따로 분리되어 소개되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홀로 원수를 맞아 싸운 것입니다. 첫 번째 용사인 요셉 바세벳은 군 지휘관의 두목으로서 혼자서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습니다. 두 번째 용사인 엘르아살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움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물러갔을 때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는 중에 홀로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쳤습니다. 세 번째 용사인 삼마는 블레셋 사람들이 양식을 약탈하려고 녹두나무 가득한 한쪽 밭에 모일 때 다른 백성은 다 도망했지만 홀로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쳤습니다. 사무엘서는 이들을 일컬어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라고 말합니다. 다른 30인의 용사들도 다윗과 함께했는데 이 세 용사만 특별히 다윗과 함께한 용사라고 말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함께했다는 말은 다윗 곁에 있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윗의 반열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다윗도 전에 사울 시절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모든 이스라엘이 두려워 떨며 감히 싸우러 나가지 못할 때 홀로 골리앗을 맞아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를 쳐 죽이고 나라를 구한 일이 있습니다.
이 세 용사가 바로 그러한 다윗의 뒤를 따라 홀로 용감하게 나가 원수를 굴복시킨 인물이기에 다윗의 반열에 있는 용사로 거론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서는 다윗 때와 마찬가지로 이들의 싸움에서도 승리의 원인이 이들의 용맹에 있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 싸우셨다는 사실에 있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려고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사실을 밝히 말해줍니다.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은 32목 중 세 사람입니다. 아비새는 이들 세 사람의 우두머리이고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인데 32목 가운데 이 세 사람이 특별히 언급된 것은 다윗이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고 혼잣말로 소원을 말할 때 이 세 용사가 그 말을 듣고 블레셋 사람의 진영으로 돌파하여 지나가서 그 물을 길어왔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쫓기던 시절에 고향 베들레헴에 대한 그리움으로 이 말을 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들이 길어온 물을 그들의 피로 여기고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전제로 부어드렸습니다. 이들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하신 그 최고의 사랑을 실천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이러한 사랑을 다윗에게 보이는 것이 가능했던 것은 다윗이 이 용사들을 부리는 종으로 여기지 않고 친구로 대하며 자기 사정을 알게 하기까지 그들과 친밀하게 관계했기 때문입니다. 32목 외에 따로 언급된 용사가 브나야입니다. 그는 용맹이 뛰어나서 구덩이로 내려가 그곳에 갇혀 굶주려 있는 위험한 사자를 쳐 죽였고 베틀채 같은 창을 든 장대한 애굽 사람을 막대기 하나를 들고 내려가서 그를 제압하고 그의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습니다. 다윗은 그를 세워 자신의 경호원으로 삼았습니다. 브나야로 인하여 감히 다윗에게 접근하여 그를 해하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시는 철저한 보호막으로 브나야를 쓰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로 혼자 싸우지 않게 하시고 함께 영적 싸움을 해나갈 용사들을 붙여주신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나머지 이름의 목록은 30인의 두목입니다. 이 목록 마지막에는 헷사람 우리아가 나옵니다. 그는 다윗에게 충성한 용사인데 다윗은 자기 죄를 감추려고 자신의 용사를 자기 손으로 살해했습니다. 이 사실이 암시하는 것은 다윗을 도와 주의 나라를 세운 용사들의 충성을 받을 대상은 다윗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주의 용사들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싸움에 참여하여 구원을 체험했고 하나님 나라를 견고히 한 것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주님, 주의 용사들이 합력하여 대적과 싸워 이김으로 주의 나라가 세워지지만 주가 용사들을 지휘하지 않으시고 구원해주지 않으시면 어떤 싸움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주를 앞세우고 주를 의지하여 영적 싸움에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